반갑습니다. 지성과 영성을 추구하는 신학박사 나요섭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사 장 삼 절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그 첫 단어가 시험하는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저자는 마가복음에는 없는, 또 누가복음에도 사용된 큐에도 없는 단어를 만들어서 여기에 넣었습니다. 시험하는 자. 물론 그 시험하는 자는 누구예요? 마귀죠. 왜냐하면 그 앞에서 이야기하기를 성령이 예수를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하기 위해서 데리고 갔다라고 그렇게 서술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마귀는 예수를 시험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상황을 세팅을 해놨죠. 그리고 여기에서 마태복음 저자는 시험하는 자다라고 하는 특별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험하는 자는 그렇게 긍정적인 표현은 아닙니다. 긍정적인 존재는 아니죠. 역할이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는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앞에 사용된 마귀는 호 디아볼로스, 헬라어로 그렇습니다. 즉 나누는 자다, 이런 사람이에요. 마귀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나누는 사람, 나누는 존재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험하는 자, 이 단어는 다른 사람을 쓰러뜨리는, 시험을 통해서 잘 못되게 하는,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존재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아무튼 성경에도 보면은 시험하는 자에 대한 언급이 혹 있습니다. 어디에 나와요? 욥기에 나오죠. 욥기 일 장, 이 장에 보면 사탄이 하나님 앞에서 욥에 대해서 참소를 했다. 즉, 한번 어렵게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꼬드겼던 그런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시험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시험자에 대한 단어는, 사탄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 욥기의 일, 이 장, 즉 서술적으로 쓰여진 일, 이 장 그 부분에만 나오는데, 어, 물론 뭐 느헤미야서인가 거기서도 여호수아와 연관돼서 나오긴 하죠. 그런데 아무튼 참소하는 자, 시험하는 자라고 하는 단어는 거기에서만 나오는데, 그것은 포로기 이후에 바벨론 포로를 가서 악한 존재에 대한 어떤 그 배움을 가지고 그것을 사탄이라고 이야기했고 그 역할을 참소하는 자다, 시험하는 자다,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나님이 보내신 종에 대한 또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시험, 이것은 종교적인 면에 있어서 항상 있던 것이죠.
그런데 마태복음 저자가 시험하는 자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좀 더 고대의 어떤 가르침을 배경으로 해서 쓰여진 것입니다. 어떤 가르침이요? 제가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창세기에 나와 있는 에덴 동산 이야기입니다. 에덴 동산에 보게 되면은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가 한번 나오죠. 누가? 뱀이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시험을 합니다. 하나님이 정녕 이것을 먹지 말라 했더냐? 아니죠. 먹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죠. 그러면서 시험을 해서 하와로 하여금 이것을 먹을 때 네 눈이 하나님처럼 밝아져서 선과 악을 구별하게 되리라 하는 이런 말에 속아 넘어갑니다. 이 시험이죠, 시험. 뱀이 시험하는 자로서 처음 나오는데 바로 그것을 연상케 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저자는 시험하는 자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다. 일부러 만들어서 넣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가 전하고자 하는 천국, 아니 실질적으로 마태복음 저자가 전하고자 하는 그 하늘나라는 무엇다? 에덴 동산이다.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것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곧 에덴 동산으로 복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너무 장황했나요? <laughs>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여러분 나름대로 한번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의 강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